맞다. 아까 의전팀이 이거 의전팀 선물이라고 두고 갔는데, 어, 뭐야, 이게 무거워. 어, 어, 뭐가 이렇게 무겁지? 와우. 이 가방이야? 중량 조끼네요. 와, 너무 감사한데? 이거, 이거 하고 이제 풀업하고 이거 하고 이제 여러 가지 하면은 되게 밸런스가 좋은 상태에서 중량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어쩐지 아니 이게 이런 부피를 이렇게 무거울 수가 없는데 뭔가 싶었네. 몇 킬로죠? 몇 킬로인지 모르겠지만 뭐 무거울수록 운동이 많이 되는 거니까 내가 힘- 운동 어차피 내가 힘들 때까지 하면 되거든요. 간단합니다. 어쩐지 아씨 겁나 무겁더라.